와, 정말 하셨네요. <laughs>
재밌네요. 아니 근데 하다가 주저앉아가지고 V를 하고 있던데?
아니 이게 제가 사실은 공연 들어가기 전에 갑자기 가위바위보로 하자고 해서 진 사람이 거기서 춤을 추자 했는데 진짜 운이 없게도 제가 혼자 진 거예요.
와, 이번 콘서트 되게 재밌다.
그래서 내가 안 하겠다 이랬는데 다들 안 하면
네네. 안 하는 게 어딨어요. 안 하는 게 어딨어요. 저희도 지면 누군가 했을 거예요.
사실
그렇죠. 저희도 지금 누군가 했죠.
네네.
네가 했을까?
했죠?
네.
저는 벌어지면 합니다.
아니 하죠.
아니 이게 사실 원래 그 부분에서 춤추는 게 없는데 그 우현 씨가 한번 공연에서 거기서 춤을 춰가지고 시작돼서
열심히 하죠. 아니 거기서 다들 나 보면서 나 무현 나 무현 하는데 제가
어떻게 거기서 안 할 수가 있어? 아, 그러면 내일은 우현 씨가 한번 오리지널 한번.
아니 가위바위보를 해야죠. 저는 했었으니까 저는 빼야 돼요. 아시죠?
그럼 내일은 누가 질까요?
야 해야지.
누가 졌으면 좋겠어요?
나무현, 나무현, 나무현.
내일은
저희가 가위바위보 해서 내일
제가 지금 제가 하죠 내일.
내일.
그러면 드러나 보죠. 누가 졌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러면 여기서 가위바위보를 할까요 지금?
남우현, 남우현, 남우현. 어?
여기서 가위바위보를 할까요?
여기서?
하죠.
오케이.
오케이. 내일 그러면 미리 보기로 스포해드릴게요.
누가 걸리는데?
누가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근데 오늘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나무현, 나무현, 나무현.
남우현, 남우현,
오리지널. 아니 난 했잖아. 재미가 없잖아요.
남우현, 남우현, 남우현,
그러면 김명수, 김명수.
사실 여기서 재밌으려면 명수가 져야 되는데.
남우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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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우현.
넌 왜, 너도 졌잖아, 일로 와.
와.
이겼어요.
아이, 빠 내고 마세요.
너 빠내고 졌어.
<laughs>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자, 갑시다. 정정당당히 합시다. 자,
근데 이거 잠깐 내일 하는 거죠?
이겼어. 얘 이겼다고.
아니야, 졌다니까.
너 졌지?
이겼어요.
셋이 같이 졌다고.
아,
빠빠빠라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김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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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명수.
내일.
내일은 LC의 단독 댄스 브레이크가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미리
얘 오늘 잠 못 잔다.
정답, INFINITE 말하는 대로. <laughs> 말하는 대로.
내일까지 숙제 준비해 주시고요.